자, 정유선의 일 분 이십 초 삼십삼을 깰 수 있는 선수는 김지원이거든요. 자, 김지원. 자,
뛰어야 돼요, 이제는. 그렇죠.
역시, 오, 역시, 오, 아, 역시 뭐 악발이 김지원이거든요.
아, 좋아요. 아, 좋아요.
아, 여자 리키라고 저희, 제가 전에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요. 자, 여기서도 남다를 겁니다. 그거 봐요.
자,
정말 와, 대단합니다.
아, 시간 엄청 빠릅니다.
자, 이십이 초에 도착.
한 번에 쳐줘야 돼요.
자, 오늘 제일 어렵다고 생각하는 코스인데요.
아, 그렇죠. 차분히, 차분히, 차분히.
자, 정확하게 펀치가 되면 나갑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셋.
자, 하나가 나갔고 정확하게 좋아요. 자, 사십 초에 내려오고, 자, 달릴 수 있으면 뛰는 게 좋아요.
자, 이제 가야 됩니다.
자, 자, 정유선은 일 분 이십 초에 삼십삼.
가야 됩니다. 가야 됩니다. 가야 됩니다.
자, 올라만 간다면 내려오는 거는 거의 시간 소비가 없죠. 자, 자, 정상에서 내려옵니다.
오십칠 초, 오십팔, 오십구.
자, 순위가 바뀝니다.
됐어요.
일 위 김지원.
일 분 십육 초 팔삼. 드림걸즈 팀이 다시 일 위로 올라왔습니다. 아, 기분이 어떠세요?
아, 좋아요.
무슨 생각하고 뛰었어요?
드림걸즈의 자존심을 걸고 죽어라 뛰었습니다.
여자 몸짱팀에게 굴욕적인 모습을 보이던 드림걸즈. 하지만 드림걸즈에겐 여자 리키김 김지원이 있었다. 탁월한 운동신경으로 여자 몸짱팀 정유선의 기록을
자, 순위가 바뀝니다. 일 위 김지원.
무려 십칠 초가량 앞당기며 일 위 등극. 이제 김지원의 기록을 깨기 위한 에이스 정유선의 설욕전이 시작된다.
정유선 선수 과연 어떠한 기록을 만들 수 있을 것인가? 자, 모든 선수들이 지켜보고 있는 가운데 정유선 준비 출발!
자, 자, 이 위에 어, 지금 다시 이 위로 내려, 어, 지금 다시 이 위로 내려앉은 정유선이 다시 한번 일 위 자리를 뺏으려고 자, 힘을 내봅니다. 자, 지금 일 위부터 오 위까지 드림걸즈 김지원이 일 위, 드림걸즈 김지원이 일 위 하나고요. 나머지는 전부 몸짱팀이 이, 삼, 사 위, 오 위까지 랭크하고 있거든요. 자, 괜찮습니다. 정, 어, 정유선.
와, 빠릅니다.
좋아요. 여기서는 뭐 워낙 장신이라.
됐어요.
좋아요.
됐어요.
좋아요. One shot one kill.
좋아요. 괜찮아요. 자, 거의 다 왔어요. 시간. 자, 여기서만 올라가면 오십 초에 내려옵니다. 정유선 다시 일 등! 정유선
시간 오십삼 초.
엄청 큰 기록이에요.
이 기분을 댄스로 몸으로 표현하겠습니다. 정유선 성공.
피말리는 대적전이 시작됐다.
정유선 다시 일 등!
자신의 기록을 깼던 김지원을 무너뜨리며 오십삼 초 일이의 기록으로 일 위 탈환. 이제 드림걸즈의 마지막 희망, 단 한 명의 도전자. 과연 김지원은 몸짱팀 에이스 정유선의 기록을 깨고 드림걸즈에게 승리의 기쁨을 안겨줄 수 있을 것인가?
김지원, 여기서 만약에 기록을 깨지 못하면 드림팀의 패배로 끝이 납니다.
자기 해야 돼. 난 구태야겠다. 어머, 어떡해. 화이팅! 화이팅!
준비 출발.
자, 드림팀의 마지막 희망입니다. 자, 스타트 김지원. 자, 쉴 틈이 없죠. 자,
오, 빨라요.
자, 이 그네 구간은 김지원이 잘 했거든요. 자, 한 번에 역시 역시 아, 올라옵니다.
됐어요. 됐어요.
다행이에요.
됐어요.
다행이에요. 자, 보통 이십 초까지 자, 여기 도착을 했고요.
시간 십칠 초. 됐어요. 됐어요.
하나, 하나, 하나 나갔고 또 한 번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자, 이제부터 달리는 구간이에요.
이십팔.
달리는 구간이에요. 자, 오십삼 초 일이에 김지원이 도착, 자, 도전을 하는데요. 사십 초에 도착했어요. 사십 초에 도착했어요. 올라만 오면
됐어요.
김지원, 김지원 내려옵니다.
됐어요. 됐어요.
김지원. 역시 김지원 사십오 초 공칠.
십오 초 공칠. 드림팀의 기록을 깼습니다.
내가 일 등이다!
성공!